그래서 who live nearby 하면은 여기서 꾸며주는데요. 그 사람은 근처에 살고 있었던 작은 소녀였다. 헉! 넬로가 girlfriend가 생겼네요. 너 근데 잠깐만.
선생님 다시 한번.
너 왜 자리 이렇게 앉아?
여기 앉아있어.
어, 뭐야? 야, 용훈 앞으로 와.
아.
왜 민건이만 이렇게 앉아? 민건이 불편하잖아.
왜?
빨리 와.
갑자기?
네, 갑자기. 아, 그리고 제이나 핸드폰 가방에 넣어.
너도 옆으로 와.
말 안 하니까 그냥 선생님이.
여기 앉으면 안 돼.
민건아, 옆으로 붙어.
빨리 빨리.
별로요?
태영이 옆, 어, 거의 안 보여 잘. 채영아, 지성 옆으로 가기 싫지?
아니 선생님, 지성이는 배려 안 해요?
아, 그쵸? <laughs>
선생님, 지성이는 배려 안 하세요?
아니, 조용히
지성이랑 배려는.
아니 갑자기 체형?
해봐. 아니 왜냐면 여러분들 나이 때 아니, 여러분들 나이 때 그렇잖아.
갑자기 눈이 커져서.
아, 채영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채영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왜 지성이는 배려 안 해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야!
이거 얼마나 이상하길래.
아니, 그게 아니야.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또 불법이다.
아니에요.
지성아, 네가 이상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나이 때는 좀 그렇잖아.
선생님 변명 중.
네. 자, 그다음. 아, 선생님 지금도 너무 이렇게 아저씨도 옆에 있는 거 싫어요.
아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오케이, 내가 볼게요. 그 사람은 근처에 살고 있었던 작은 소녀였었다. 그녀의 이름은 알로이스였다.
네, 생각해 보셨어요? 그 아저씨들은 좋을지?
네, 마지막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나쁠 건 뭐야? <laughs> 네. 그 사람은 근처에 살고 있었던 작은 소녀였다. 그녀의 이름은 알로이스였다.
태영이.
She lived. 혜령이 go.
She 주어, lived 동사, in a red mill 동사이고 빨간색 코지가 주어, was가 동사, the mill가 보어.
그렇지, 혜령이. 네, 그래서 그녀는 빨간색 풍차에서 살았다. 그녀의 아빠 바스 코젯은 miller의 뜻이 뭐였지요?
풍차주의.
방앗간 주인.
풍차 주인이고 방앗간 주인.
그 mill이 그 공장이나 방앗간 아니에요?
공장.
<laughs> 방앗간 주인으로 하자. 알았죠?
Mill.
방앗간 주인.
아, windmill이 그거구나.
Mill은 밥인데 밥.
아, 풍차. 네, 방앗간 주인이었다. 다시 갈게요. 그녀는 red mill, 빨간색 풍차에서 살았고 그녀의 아빠 바스코젯은 풍차 주인이었다.
네. 퉁쳤어.
아, 풍차, 방앗간 주인. 얘 때문에 방앗간 주인이었다.
왜 저 타령을 하세요?
선생님 뒷목 잡고 쓰러지신다.
아, 네. 그래.
와, 이번 수업은 끝.
알았어. 자, 그 다음 계속 갈게요. 네. 여러분, 예전에는 이렇게 그 miller라든지 mill, 이 방앗간 풍차, 그리고 아까 windmill이 풍차였잖아요. 이게 약간 부의 상징이었어요. 우리는 지금은, 어, 맞아.
라떼는 말이야.
지금은 느낌 없지만.
지금은 페라리가.
He was quiet.
페라리는.
어디서 페라리는 들었고. <laughs> 그 다음에, 오케이.
람보르기니.
제니.
선생님 라떼 얘기하시네요.
네.
벤틀리?
시.
롤스로이스.
Quite rich 주어, Little Alois 주어, was 동사, pretty girl 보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는 quite를 매우 이렇게 해석하시고요. 그는 매우 부유한 남자였었다. Little 알로이스는 예.
선생님 속도 조금만 늦추시면 안 돼요?
알았어.
마지막.
<laughs> 그는 매우 부유한 남자였었다.
너무 느려요.
선생님 0.5배속 됐는데 2배속으로 바꾸시죠.
Little 알로이스는 예쁜 소녀였었다. 여러분, 문장 성분 잠깐 문장 성분 발표할 때 좀 정확하게 하세요.
아니 근데
문장 성분 발표할 때 너무 틀리는 친구는 내가 level up 할 때 안 올릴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왜냐면 못 쫓아가요, 그림반. 아, 네,
못
근데 저
얘기하세요.
올라가겠다.
알로이 저 그 ALOIS 저 그 어떻게 말하는지 몰라가지고 인터넷에서 쳐봤는데 알로이스 남자 이름이라고 적혀 있던데요.
아, 여자 이름, 여기선 여자 이름이야.
남자 이름. 남자 이름 아니에요?
응, Little 알로이스. 네.
남자인데.
그 다음 계속 갈게요. She had 해보자.
여자 이름이지.
Go.
She 주어 had 동사 dark eyes and bright rose cheeks가 목적.
맞아요. 그녀는 짙은 눈과 밝고 핑크빛, 장밋빛 뺨을 갖고 있었다. 그녀는 짙은 눈과 밝고 장밋빛 뺨을 갖고 있었다.
And는 접속사로 세 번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근데 민건아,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어요.
자, 그 다음 Little 알로이스 go!
Little Alice가 주어고 그리고 played가 동사 그리고 with Nello and Patricia가 부사.
전치사구.
아, 전치사.
전치사구. 그럼 여기서 계속 갈게요. Little 알로이스. 작은 알로이스는 종종 넬로와 파트러시와 함께 놀았다. 작은 그러니까 어린 알로이스는 어린이라고 해야겠다. 그치? 키가 작고 큰 거 보죠.
아, 네.
아우, 그냥 알아서.
선생님 무시하시는 거예요. 제 12살인데? 제 12살이에요 보니까.
야, 어리다고 하면 무시야?
15살 아니었어.
근데 옐로가 15살이고 알로이스가 12살인데?
시끌.
와, 넬로 15살.
저보다 형한데.
옐로 15살이야 진짜 봐봐.
만약에 숙제 나왔으면.
저보다 누난데요?
얘들아, 쉬.
우리보다 나이가 많아.
너희들은 아직 모르겠지만 선생님 나이가 되면 maybe if
성인이세요.
다 늙어 보여.
you are age, 아니요, 아니요. 너희가 나이가 되면 시끌.
선생님 나이는 다 애기 애기 다 애기.
나이가 되면 제일 큰 칭찬은 What's the most praised?
젊어 보인다.
젊어 보인다.
아니요, 어리다. 이 말이 제일 큰 칭찬이에요.
어려 보이다 아니에요?
아, 선생님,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선생님 지금 너무 그 황색이에요.
어리다 하면 굉장히 멀티버스가
헉, 진짜?
미니언즈 바나나 바나나.
아, 그래요?
황토
미니언즈 미니언즈.
아, 그래요?
살짝 미니언즈에 나오는 그 색깔 플러스 해골?
근데 얘들아, 잠깐만.
해골. 굳이 해골을 썼어야 돼?
근데 다른 반 아무 반도 안 그러는데 이 반만 유난히 그러거든요.
선생님이 안 물어보니까.
아니요, 아니요, 물어봤어요. 그래서 다른 반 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던데.
선생님은 그러세요.
빛에 한번 옆으로 한번.
아, 그래요? 이거 조명빨 아닌가? 봐봐.
조명빨.
불 꺼봐요, 불 꺼봐요.
아니, 근데 아니야, 그래도 그래?
네.
좀 더 여기 가운데로
모르겠어요. 이거 불
좀 가운데요,
이렇게.
아, 됐어.
가운데.
선생님 불 끄면 손 사라지셔.
됐어. 아, 근데 얘들아, 나 좀 그래가지고 이렇게 너무 아파 보이는 건 아니잖아.
아,
네.
아파 보여요. 아파 보여요.
선생님
황달.
아, 온라인 복화 잘하세요.
선생님 되게 아파 보여요.
아 갑자기요?
네. 자, 그 다음 계속 계속 갈게요.
난 이제 맘 놓고 말할 수 있겠다. 네. 네.
그들은 모았다. 아, 자, 여기 이거 했나요?
아니요.
네. 어린 알로이스는 넬로와 파트라슈와 함께 자주 놀았다.
아,
옛날에는 학원도 안 다니고 다 놀았다.
아,
그럼 여러분, 사실은 여러분들 옛날에는 들로 산으로 이렇게 친구들하고 삼삼오오 놀러 다녔잖아요. 사실 그게 제일 좋은 교육이긴 해요, education.
네, 전 모르는데요.
근데 지금은 놀이터에 아이들이 없잖아요, 아예.
많아요.
많은데요?
많아요.
그리고
근데 걔네들은 다 어린애들이고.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
shit, they gathered, go.
A 주어 gather 동사 Daisies and berries
배고파.
목적어 in the field 부사.
부사 구죠. 네, 잘하셨고요. 그들은 daisies 하면 꽃 종류예요. 여러분들 내가 선생님이랑 문법한 친구들 중에서 명사형의 단수형, 복수형 배웠는데 이 daisy하고 berry는 불규칙 변화지요. 아, 규칙 변화지요. 그래서 원래 berry 하면은 이렇게 자음 플러스 y로 끝나고 daisy도 consonant 자음 플러스 y로 끝나서 y를 i로 고치고 es, daisy도 y를 i로 고치고 es 이렇게 해주시면
네, 잠시만 쓸 시간을 주세요.
되셨죠? 자, 그래서 그들은 daisies와 berry를 모았다.
다시 한 번만. 선생님, 이렇게 해도 돼요?
들판에서.
그들은 들판에서 데이지와 핵없는 식용 소과일을 모았다.
그냥 berry가 딸기류잖아.
핵 없는 식용 소과일.
선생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백원은 시간 그거 하지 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딸기류 그냥. 그냥 berry 아니면 berry 라고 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냥 berry. 기다려. 알았어.
아,
태영이 손만 들어. 할 말 있으면.
딸기들을 줘야 돼.
딸기류가 제일 좋고 그냥 얘들아, 이 정도는 그냥 berry 이렇게 해석해 그냥.
핵없는 식염수가요. 제가 외웠는데 핵없는
그게 더 나아.
왜요?
식염수가요.
그게 자연스러우니까.
아.
네. 그 다음
데이지와 딸기를 모았다.
민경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시우.
한 번 더.
그들은 들판에서 데이지와 berry를 모았다.
핵없는 식염수가요.
아니면 딸기류를 모았다인데 그냥 berry류라고 할게요. Berry류를 모았다.
베리류 뭔가 이상해요.
마음대로 해 그럼. 자, they went up.
핵없는 식염수.
계속 갈게요.
They 주어.
Maybe if you have something which is not correct our class, okay?
네?
I'll let you give warning.
돈을 준다고요?
돈을 준다고요?
Warning이 뭐야? 경고.
아, 난 또 돈을 money를 준다고.
그만. 필요 없는 말 하지 마. 오케이. 자, 그 다음 수업을 딱 집중해. They went up. Go.
They 주어. Went up이 동사. To the old gray church가 전.
Together는 부사어야. 그 다음에 they는 여기서 to the old great church는 전치사 구고. 이해가? 그러니까 다 수식어가 붙은 거야 지금. 자, 그 다음에 they는
They 주어. Ran 동사.
In the snow 하면 부사 구지 뭐 장소를 나타내니까 물론 전치사 구에 들어가요.
부사구.
자, 어쨌든 그들은 올라갔어요. 오래된 회색 교회로 같이. 그들은 눈 속에서 달렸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그들은 올라갔어요. 오래된 회색 교회로 같이. 그들은 달렸어요. 눈 속으로. 재밌겠네. 네. 그 다음에 알로이스.
알로이스 주어. Was 동사. The richest little girl 보어. In the village 전치사구.
좋아요. 알로이스는 rich에 est 붙었죠.
가장 비교 최상급.
맞습니다.
가장 비교 최상급.
최상급이니 가장
세상 부자, 부유한.
뭐뭐한 이렇게 해석하시고요. 알로이스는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어린 소녀였었다.
음.
그 다음 people. 네, 갈게요. 알로이스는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어린 소녀였었다.
누가 말한 거예요, 방금? 예.
코스피.
제 뒤에요. 경고를 먹어야 돼요.
용훈이 경고 한번.
저 아닌데요?
아, 누가 지금
얘라니까. 아니, 저한테 저.
아니 예요란 말도 하지 마. 물어보지도 마. 시우도 경고고. 이거 진짜 한 번 하는데 내가 오늘 남길 거야. 필요 없는 말 쉿. 자, 그 다음 people in the town go.
할 말 있으면 손 들고. 이렇게 질문. Who's turn?
저요.
Go.
People in the town dream that their sons.
누가 읽으래? Let's analyze the sentence component라고 안 했어?
People이 주어. 아, people in the town까지가 주어. Dreamed가 동사. Their
That은
아, that은 잘 모르겠어요.
접속사.
Their sons가 주어. Would marry가 동사. 아니 동사. Frolic.
선생님이 문장 성분 시키는 거 그냥 건성으로 시키는 거 아니에요. 말했죠?
네.
문장 성분 못 찾으면 level up 안 돼요. 왜냐하면 그림 보는 거 하면 못 쫓아가. 계속할게. People in the town. 마을에서 사람들은 민건이 멘토가 태영이지. 태영아, 민건이 오늘부터 일형식 하나씩만 좀 해줘.
저 지성이한테 오늘 일형식 알려줬어요.
지난주부터
지성이 못하죠? 어? 어?
아니, 지성이 선생님이 알려줬.
아, 잠깐만. 뭐라고?
지난주에 이영식 알려줬는데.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이형식 하나씩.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지성이가 왜?
지성이 형아가 저보다는 잘해요.
잘하지?
선생님이 저는 알려주시라 해서
지성이 형아가 저보다는 잘해요.
아, 그래, 그래.
알려줬어요.
용훈아, 그러면 일형식, 오형식 하루에 하나씩만 해줘?
네? 오늘 일형식 했어요.
다 하고 나서 나한테 얘기해? 스탬프 줄게. 자, 하지만 지성이를 내가 시켜보고 나서 줄 거야.
오늘 일형식 했어요.
People in the town 계속 갈게요.
네.
네.
알려준 게 주어 동사 것도 아니야.
Who's turn? 아, 마을의 사람들은 꿈꾸었어요. 그들의 아들들이 그녀와 결혼하기를. 왜 원할까?
부자니까.
Why do people in the town want their sons to marry her? Because she is rich. 정확히 말하면 네, she is daughter.
Rich 스트.
<laughs> 그죠? 부자한테 딸이니까, 부자 딸이니까. 자, 딸이
부자 딸이면 뭐가 좋아요?
부자잖아. 부자의 딸이면 부자의 사위의 아빠니까 부자의 장인어른이잖아.
옛날에는 보통 그 돈이 남자한테 물려받아갖고.
부자의 장인어른이잖아.
여러분, that's the most important. 여기서 제일 중요한 파트는요. 이 알로이스가 she is the only girl, only girl child.
돈.
오직 딸 하나만 있는 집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많은 돈이 어디로 가겠어요?
그 딸.
알로이스한테 가겠죠.
아, 외동이요?
자, people in the town, 이 마을에서 사람들은 꿈꾸었어요. 그들의 아들들이 그녀와 결혼하기를. 오케이, when 넬로 go.
When 넬로 부사어.
When이 뭐라고?
네?
다시.
When 접속사 넬로 주어. 넬로 and 알로이스 파트루슈 주어. Were 동사.
그렇지.
In the field가 보어?
아, 전치사구.
그렇지. 부사구. 그 다음에 괜찮아.
아, 전치사구 되잖아요?
전치사구, 부사구 다 맞아. 맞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넬로.
넬로 주어 <laughs> 동사요.
아, 그렇죠. <laughs>
draw가 동사, portraits of Alois가 주어니까 목적.
용훈아.
네?
선생님이 나랑 문법 시간에 be동사 다음에 명사랑 형용사가 나올 수 있고 be동사 다음에 부사어나 부사구가 나올 수 있댔지.
네. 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네 말대로 부사구가 나왔어.
네.
그럼 be동사를 어떻게 해석한다?
부사구요.
시험도 봤어 나랑. 부사구가 어?
뭐뭐이다? 뭐뭐이다?
뭐뭐 이다야, 뭐뭐 있다야.
뭐뭐 있다요.
그렇죠. 네.
나이스.
무엇 무엇이 있다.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예.
뭐뭇이 있다야. 있다.
모렌지 때 final 봤는데 이걸.
그러니까. 자, 가볼게요. 넬로, 알로이스, 그리고 파트라쉬는
음,
넬로, 알로이스, 파트라쉬가 들판에 있었을 때 넬로는 알로이스의 초상화를 그렸다.
음, 음, 음.
좋네요. 로맨틱 낭만적이고요. Peaceful하네요.
아,
다시 갈게요. 넬로, 알로이스, 파트라쉬가 들판에 있었을 때 넬로는 알로이스의 초상화를 그렸다. 되셨지요? Why?
네, 근데 알로이스랑 넬로가 나이 차이가 엄청나지 않아요?
3살.
딱 좋은 나이인데 왜요?
3살 차이가요?
자, 그 다음
살 차이.
3살 차이가요?
저 형아랑 3살 차 나는데, 저.
야, 연상.
여러분 지금 the difference of each other's age, okay? Is that important?
네? 네.
지금 그게 중요해?
나이가 중요해요.
나이 차가 중요하냐?
지금 중요해?
당연히 중요하죠.
내용이 중요하지. Who start at the moment? Go. 누구야?
첫 번째, 첫 번째, 너, 너.
누가 who?
네?
응.
At the moment가 부사어. 그 다음에 베카스코즈?
바스코제스.
바스코즈스가 주어, was가 was walking이 동사, through the field는 전치사구.
좋아요. 그 순간에 바스코제스가 바스코제 who's 바스코제?
엘로이스 아빠.
알로이스 아빠요.
알로이스 father. 알로이스 father는 여러분 생각에 넬로를 좋아할 것 같아요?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해요.
나라도 싫어할 것 같아요.
왜요?
왜냐하면 넬로는 is so 맞아요.
우와.
Poor.
가난하니까.
아, 가난하면 싫어하는 거구나.
나중에 죽는데 넬로?
부자였으면 좋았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대부분 다 그렇지 뭐 어른들은.
나
자,
이런
평범한
어차피 넬로 죽는데.
어쨌든 그렇죠.
냉정한 세상.
심지어 요즘 아이들 막 몇 평산 이런 거 하잖아.
어차피 넬로 죽어.
자, 가볼게요.
몇 평산이요?
집이 어디니 뭐 이런 거.
아.
차가 뭐니 뭐 이거. At the moment 그 순간 쉿.
넬로 안 간다.
바스코제스는 들판을 걷고 있는 중이었다. 뭐 들판을 통해서 들판을 걷고 있는 중이었다. 그 순간 바스코젯은 들판을 걷고 있는 중이었다. 그 다음 계속 갈게요.
When he saw Nello and Alois there, 아니 그 when이 접속사, he가 주어, saw가 동사, Nello and Alois가 그 목적어, 그다음에 there이 부사어, 그다음에 he가 주어, became이 동사, very가 부사어, 그다음에 angry가 보어.
오, 좋아요. 자, 그래서 그가 넬로와 알로이스를 거기에서 보았을 때 그는 매우 화냈다. 화났다.
하나 졌다.
다시 갈게요. 그가 넬로와 알로이스를 거기에서 보았을 때 그는 매우 화가 났다. Why? Why are you 얀? 경훈.
아니요.
Do you feel so bored? 지루해요. 저런 경훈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경훈아, 경훈아. 오케이. 그가 넬로 and 알로이스를 거기에서 보았을 때 그는 매우 화가 났다. 태영, why?
하나 졌다.
괜찮아. 경훈아, 너 졸립지? I so sleepy. 경훈아, 알로이스 해봐. Go!
어?
저요?
네.
그래, 너.
틀리면 숙제 10배. 갑자기 없어졌죠? <laughs> 오케이, he.
알로이스가 알로이스가 부사.
선생님이 무서워졌어.
아니, 아니, 불화설 아니고, 근데 여기서 여기를 호칭 이름 부른 거냐, 이건 뺄게요. 막 감탄사 같은 거로 취급되는 건데, 빼요.
알로이스.
자, called out은
Called out이
동사.
동사. 그쵸? 그 다음에
R.
Are you kidding me? <laughs> 너 나랑 장난해? <laughs>
경훈아, where are you? 어디니 너 지금? 경훈아, 얘들아, 숙제 적어.
지금 반쯤 자고 있고 반쯤 깨어 있어요.
숙제 적자.
I'm in the GNI.
아, 여러분, 다음 시간에 speed reading을 준비해 오세요.
3, 4요, 3, 4, 3,
그래야
몇 쪽이요?
4요.
네, 적어드릴게요.
선생님 3, 4요, 3, 4. 3, 4요.
그래, 그래. 좀만
2, 3이야.
아, 3, 4야. 3, 4야.
2, 3이야.
도대체 어떻게.
1, 2, 3, 4잖아.
아, 숫자도 못 세?
어제 너무
<laughs>
아, 잠깐만.
늦게 잤나 봐요.
얘들아, 스피드는 43, 44 준비해 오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49, 51. 3, 4.
그쵸. 3, 4. 그 다음에 독해는 고마워.
49, 51. 49, 51.
자, 그 다음에 여러분 mini book은
37, 36, 37 언제 하세요?
아, 36, 37?
네.
10점.
아, 이거 챕터 4도 해야 돼요?
2는 했어요.
잠깐만. 얘들아, mini book 지금 나랑 안 풀었어?
네.
네.
근데 원래 지났잖아, 이거 지금.
네.
원래 했어야 되는 거잖아.
네.
네.
왜 하자고 안 했어?
쌤이 안 하셨어요.
뭐 맨날 안 해요.
아유, 참나. 자, 그 다음에 mini book 36, 37 다음에 그 다음 mini book은 몇 페이지니?
저거요. 52, 53.
어우, 고마워.
와, 그걸
용훈아.
네?
어떻게.
아, 용훈이는 용훈이 is so perfect, but without Being talkative.
용훈이 오빠가 변했어요.
말을 많이 한다고요?
<laughs> 그거만 빼면 완벽한데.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고생.